이 여호수아 세대란 말은 단순히 뭐 한두 분이 이렇게 설교 때 사용하신 그런 용어가 아니라 지금도 광범위하게 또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Joshua Generation이라고도 하는데 교회적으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뭐 한국 교회에서도 특히 그렇습니다. 교회가 처음 이 복음이 이 땅에 전파되고 정말 믿는다는 것 자체가 가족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또 심지어 어떤 경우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시기도 우리나라에서 분명히 있었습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기도, 또 선교에 대한 우리의 열정은 이제는 많은 나라와 교회들에게 도전을 주기도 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수아 세대라고 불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귀한 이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여호수아 세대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특별히 지금 우리 세대를 사실은 뭐 저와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세대 차이가 느껴질 수가 있지만 그냥 저희가 다 통틀어서 여호수아 세대라고 불려요. 이 여호수아 세대란 말은 단순히 뭐 한두 분이 이렇게 설교 때 사용하신 그런 용어가 아니라 지금도 광범위하게 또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Joshua Generation이라고도 하는데 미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오바마 대통령을 Joshua Generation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미국에서 흑인들이 노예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노예로 생활에부터 해방된 그 시기에도 많은 차별을 당했었기 때문에 많은 흑인들이 스스로의 정체성을 광야의 시대 또 모세의 시대라고 생각하고 살았던 세대가 많았어요. 그 중에서 그래도 그것을 극복하고 또 열심히 교육을 받고 사회에서 자리를 잡다가 그 중에 흑인 대통령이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여, 미국 흑인 사회에서는 여호수아 세대를 대표한 사람을 오바마 대통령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교회적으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뭐 한국 교회에서도 특히 그렇습니다. 교회가 처음 이 복음이 이 땅에 전파되고 정말 믿는다는 것 자체가 가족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또 심지어 어떤 경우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시기도 우리나라에서 분명히 있었습니다. 또 우리가 믿음을 갖고 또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텐트 하나 치고 모여서 그 세로로 된 찬송가 여러분 보신 적 있죠? 그런 것들을 붙잡고 그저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냥 몇 시간이라도 말씀을 나누면서 뜨겁게 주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시기들도 있습니다. 그 수많은 헌신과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 이제 한국 교회는요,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주목하는 교회가 됐어요. 단순히 큰 교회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우리의 기도, 또 선교에 대한 우리의 열정은 이제는 많은 나라와 교회들에게 도전을 주기도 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수아 세대라고 불릴 수 있는 것이죠. 말씀에서도 사십 년 동안 모세와 그 세대는 광야에서 생활을 했었습니다. 하루라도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으시면 살 수가 없는 세대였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공급해 주지 않으시면은 살 수가 없었어요. 늘 사십 년 동안 하루하루를 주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세대였습니다. 근데 여호수아부터는 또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조금 상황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풍요를 맛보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서를 쭉 읽다 보면은 여러분 육 장에서 무슨 일이 있죠? 어떤 성이 무너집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져요. 참 말씀을 보면 너무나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그냥 소리를 지르니까 무너졌어요. 얼마나 쉽습니까? 사실은 전략적으로 봤을 때 여리고성을 우리가 사람의 판단으로 했을 때는 쉽게 정복할 수 있는 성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너무나 쉽게 무너집니다. 우리 그 사실을 볼 때 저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사람이 계산하고 생각할 때는 어려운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으로는 전혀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온전히 순종할 때 주님이 친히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흥미로운 사실이 있는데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면서 주님이 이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명령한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뭐였죠? 그 모든 전리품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누구한테 바칩니까? 다 예외 없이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어요. 여호와께. 너희들이 취하지 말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명령을 하시는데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여호수아가 그때 맹세하여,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처음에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지금 힘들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어요. 그리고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림으로써 이제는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이제 점령을 한 겁니다. 이제 막 시작이에요. 막 상승세입니다. 근데 뜬금없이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지 말라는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저는 이 여리고성을 처음에 돌 때 어떤 모습이었을까 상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 여리고성은요, 굉장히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야자수가 울창하고 땅도 비옥하고 굉장히 풍족한 곳이었어요. 거기 사는 사람들도 어, 지금 여러분이 생각할 때 오늘 기준도 굉장히 윤택하게 살고 있는 곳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 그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인데 성 밖에 사람들이 성 주위를 돌고 있는 모습을 봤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뭐 얼마나 잘 씻었겠습니까? 이 여리고성 사람들은 풍요롭고 윤택하고 세련되어 있는데 아마 여리고성 주변을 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얼굴도 시커멓고 뭔가 비리비리하고 빼빼 마르고 막 그랬었을 거예요. 어딘가 촌스럽고. 근데 그 사람들이 돌고 있는 거였어요. 그러나 여리고성을 하나님이 무너뜨리셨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때부터 이미 여리고성을 돌기 시작하던 이 순간부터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사십 년 동안 누리지 못했던 풍요로움에 눈이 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언이다 하듯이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지 말라는 말씀이 오늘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요, 여리고성과 같습니다. 너무나 풍요로워요. 많은 경우에 교회는요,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 세상과 경쟁을 하려고 하는데 프로그램으로도 경쟁하려고 그러고 시설로도 경쟁하려고 그러고. 근데 여러분, 아무리 큰 교회, 아무리 많은 재정을 갖고 있는 교회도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세상과 경쟁하는 것이 한계가 있어요. 이 세상 어떤 모습입니까? 여리고성과 같은 모습인데 모든 것을 다 갖췄어요. 세련됐어요. 한 가지만이 없습니다. 뭐가 없습니까? 하나님이 없어요. 여리고성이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자기들이 사십 년 동안 누리지 못했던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곳이 여리고성이었는데 한 가지만 없었어요. 하나님만 없었어요. 근데 그것이 이 여호수아 세대를 향해 끊임없이 다가오는 유혹입니다. 이 세상은요, 모든 것이 다 있어요. 풍족해요. 하나님이 없는데 세련되게 없어요. 제 아내가 대해서 잠깐 말씀 좀 드릴게요. 여기 제 아내 아는 분들이 안 계시니까 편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 아내는 굉장히 어, 미인이고요. 또 굉장히 믿음도 좋고, 예, 착하고 다 그런데 일단 여기까지 얘기를 했으니까. 근데 가끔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서운하거나 기분 나쁜 어, 때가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그 화를 푸는 방법도 쉽습니다. 저는 일단 집에 들어갔는데 뭔가 아내가 표정이 이상하다. 그러면 이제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잘 들으세요. 일단 여자가 뭔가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으면은 일단 그걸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 됩니다. 제 아내 감사한 것은 아내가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딱 집에 들어가서 분이, 기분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으면 원두를 갑니다. 시간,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그럼 이제 이 원두가 가는 냄새가 이렇게 퍼지면서 조금 마음이 누그러질 때쯤 커피를 내려서 이제 드리면은 커피를 드시면서, 예, 어, 커피를 마시는 순간에는 어, 모든 화와 뭐 서운함과 안 좋은 부정적인 감정들은 다 사라지고 굉장히 행복해요. 분위기를 봐서 좀 급박하다 그러면 믹스라도 빨리 타야 됩니다. 예, 빨리 드려야 되니까 커피를. 근데 문제는 정말 저와의 관계에 어떤 문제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거나 서운함이 있으면 커피를 마시는 순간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행복한 얼굴이지만 커피는 언젠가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럼 한 사람이 커피를 몇 잔까지 마시겠습니까? 예, 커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본질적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만족시킬 것 같은 것들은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본질적으로, 근본적으로 우리의 영적인 이 갈망과 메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세대 하면은 아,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한 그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차지한 그런 세대라고 우리가 자부심을 갖고 부르짖고 외칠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 기회와 함께 그 약속과 함께 너무나 강한 세상의 유혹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닥쳐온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를 쭉 읽다 보면은 계속 이 이야기의 반복이에요. 모든 전리품을 온전히 드리라고 그러는데 매번 온전히 드립니까? 그렇지 않아요. 또한 십삼 장쯤 가면은 이제 땅을 분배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땅을 다 정복한 상태에서 분배합니까? 아니에요. 거기서 또 여러분 유명한 갈렙의 이산지를 내게 주소서.
갈렙이 왜 대단합니까? 갈렙은요, 그때 땅을 분배, 이미 분배하고 있어요. 이미 샴페인을 터뜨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때 갈렙이 요구한 땅은 이미 정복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자기에게 달라고 그래요. 자기가 정복하겠다고 그래요. 그게 갈렙의 믿음이었어요. 갈렙이 정말 대단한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약속을 바라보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게 갈렙의 믿음이었어요. 그것이 여호수아 세대가 붙잡고 나아가야 될 믿음입니다. 근데 다 그런 건 아니었어요. 여러분, 끝까지 이 여호수아서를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다 정복합니까? 못합니까? 못해요. 다 못한 상태에서 갈렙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약속한 땅을 자신이 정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사람도 있었지만, 성경을 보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자신들이 정복해야 될 땅을 다 정복 못했어요. 근데 여호수아한테 가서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칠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여러분, 이때 땅을 어떻게 나눴죠? 제비 뽑기로 나눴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어떻게 한 분기만 주냐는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 대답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맡기신 그 땅을 가서 정복하고 스스로 개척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끝까지 끝까지 이 여호수아의 세대는 여호수아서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다 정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다음에 무슨 책이죠? 성경에? 한 분 정도 대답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사사기, 사사기. 사사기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만 이 여호수아에서 하나님이 정복하라고 한 그 민족들을 온전히 정복을 못하니까 그 남아있던 사람들이 계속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내용이 사사기예요. 그게 사사기서의 내용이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여호수아 세대인데 여호수아 세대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그저 가나안 민족의 문화와 풍요로움에 젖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는커녕 한없이 타락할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도 있는 그런 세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처음 읽은 말씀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렇죠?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주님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에게 똑같은 약속을 주십니다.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면 약속한 땅을 줄 것이고 형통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이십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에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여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제 여호수아가 나이가 들어서 죽을 때가 다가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아직도 한 세대를 뛰어넘었는데 애굽의 그 시절에 영향을 받은 그 신을 못 버린 사람들도 있고, 이제 이 땅을 정복하면서 이 땅에서 섬기게 되는 신들을 온전히 버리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오늘 말씀 수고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붙여주셨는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야로 하나님의 율법을 묵상하고 살기는커녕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는 계속 곁눈질하는 거예요. 여러분, 연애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여러분, 여자분들 생각해 보세요. 남자친구랑 있는데 나를 쳐다보지 않고 저 건너편에 있는 테이블에 있는 아가씨를 계속 곁눈질하면 여러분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아, 막 심각해지네요, 지금 벌써.
이스라엘 백성이 딱 그 모습이었어요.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도 이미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그 순간부터 그 풍요로움과 화려함에 흔들리고 온전히 여호와만을 섬기기보다는 계속 곁눈질하고 그것을 사모하고 그것을 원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온전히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호수아 세대입니다. 저희가 모여서 이 하디 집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하루의 집회를 위해서 사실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땅을 축복해 주시고 한 세대, 우리 부모님들의 세대를 통해서 이 땅에 교회들을 세우셨다면 이제는 모이는 수, 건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땅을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다면 그것을 온전히 영적으로 정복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전부 올려드리는 세대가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그 화려함을 바라보고 부러워하고 사모하고 곁눈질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는 결단의 고백이 이 세대 가운데서 선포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죠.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준 말씀이죠. 주님의 율법책을 붙잡고 그것을 순종해 나아갈 때 주님이 약속을 분명히 이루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으로 점령했던 게 아니에요. 전략과 군사력으로, 물론 객관적으로 뭐 그런 얘기들도 있어요. 광야에 있었던 시대보다는 더 뭐 전투력도 좋았고 젊은 세대였고 다 맞는 얘기일 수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 말씀에서도 언급하듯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어요. 우리의 상황은요, 어두운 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두운 점들이 너무나 많아요. 점점 젊은이들이 교회를 등집니다. 대학가에 가서 뭐 몇 퍼센트 교인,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몇 퍼센트냐 그러면 여러분 매번 놀라잖아요. 어쩔 때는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교회에 다 나오긴 나오는데 여기 앉아있긴 앉아있는데 여전히 세상을 향해 곁눈질하는 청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화려한 예배, 나를 위로하고 나에게 기쁨을 주는 그 예배를 사모하지만 나를 주님께 온전히 드리고 내가 정복한 모든 것을 그대로 다 주님께 온전히 드리기는 주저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이 하디 집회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한 번의 화려한 집회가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기도할 때마다 이 여호수아 세대로서 우리의 정체성이 온전히 서고 다시 한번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이 땅을 주님이 온전히 취하시고 주님의 땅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그 땅, 그 날을 우리가 위에서 꿈꾸고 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모일 때마다 우리는 늘 그런 거 신경 써요. 몇 명 모였나? 여러분, 그런 것으로부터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큰 군대가 아닙니다. 주님은 그런 것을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필요로 하시는 것은 온전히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그 약속을 붙잡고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님의 군대입니다. 주님의 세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